영가, 이 단어를 들어보셨나요? 돌아가신 분의 영혼을 뜻한다는 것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. 하지만 영가는 단순한 영혼이 아닌 돌아가신 이의 영혼을 높여 부르는 아주 특별한 말입니다. 이 영가라는 단어를 한자 풀이로 살펴보면 그 깊은 뜻을 알 수 있습니다. 영은 정신의 불가사의함, 즉 영혼 그 자체를 의미하고 가는 상대를 높이는 경칭, 즉 존경을 담은 표현입니다. 그래서 천도제와 같은 의식이나 위패 등의 망자의 성명 뒤에 이 영가라는 호칭을 붙여 고인을 기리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영가라는 말에는 어떤 염원이 담겨 있을까요? 사실 영가는 불교에서 영혼을 태운 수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살아있는 우리가 기차나 비행기를 타고 여행하듯이 돌아가신 분의 영혼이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벗어나 평안하고 행복한 다음 생, 즉 극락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태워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비로운 수레를 비유한 것입니다. 이처럼 영가라는 말 속에는 단순히 죽음을 넘어 살아있는 사람들이 망자의 평안을 간절히 바라는 지극한 염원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. 우리가 고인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모든 마음이 그 영혼을 극락의 길로 이끄는 가장 아름다운 수레가 되는 것이죠. 오늘도 이 쇼츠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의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나무 지장보살, 나무 지장보살, 나무 대원본존 지장보살.